안녕하세요. 임인년 새해에 우리 소띠님들이 총운이에요. 왜 오늘 아침 이렇게 소띠님들을 말하는데 머리가 좀 음, 개운하지가 않습니다. 어, 뭐가 순조롭지가 않네요. 님들이 지금 그렇게 힘든 고비를 넘기고 있지만 님들 인생을 쭉 지나온 인생을 볼 때도 순탄한 면은 별로 없어요. 물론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도 총적으로 볼 때 그렇다 이겁니다. 그거는 우리 님들이 특별히 님들은 인덕이 약한 것이 우리 조상님 전에 해운 발언을 잘해야 돼요. 그거는 내가 집안 안에 조상님 제사도 꼬박꼬박 정성으로 모셔도 좀 부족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해서 뭔가 이렇게 조상 예우를 좀 차리고 가셔요. 조상님들 뭐 옷도 해드리고 좀 떡도 해서 좀 올리면서 이런 게 치성 국 같은 것도 살짝이 내가 뭔가 이루어 큰 일이 이루고 싶다 뭔가 뭔가 할 때 정말로 어렵다 할 때는 살짝이 하고 가면 님들은 덕을 봅니다. 그 덕을 보고 가야만이 내일이 그래도 한 것에 비해서 어, 다가오지가 않잖아요. 아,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되지? 난 왜 죽도록 했는데 왜 죽도록 한 거에 비해서 왜 이게 성과가 없냐 이런 거. 음, 님들은 특별히 조상님 전에 잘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올해는 어, 다가오는 임인년 칠월 달을 어, 음력이에요. 어, 돌다리도 이렇게 두들겨 가면서 지나는 이렇게 마음, 그런 마음으로 어, 지나면서 이렇게 부딪히는 일이 없도록 그래야 내가 손해가 적습니다. 어? 그렇게 가시고 우리 소띠님들한테 육합으로 좋은 띠는 소, 아, 쥐띠예요. 쥐띠. 소띠님들은 쥐띠하고 육합이에요. 어? 삼합으로는 어, 뱀띠하고 닭띠예요. 뱀띠하고 닭띠하고는 내가 사업 파트너로도 좋고 친구로 맺어도 좋다 이런 거예요. 참고하셔요. 어, 원진으로는 어, 말띠 들어오고 충살로는 음, 양띠 들어오고 파로는 저기 어, 음, 용띠예요. 예, 이런 것도 참고로 하셔요. 긍정적으로 백 퍼센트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참고로 하면 나쁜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잠자는 방향도 서쪽 방향은 좋다니까 잠이 안 오면 잠자리도 바꾸는 보세요. 우리 소띠님들 학생은 어, 뭐 동남 방향으로 책상을 두면 공부가 잘 된다고 하는데요. 어, 서북 방향은 어, 어, 집중이 안 된다고 하니까 참고로 한번 책상도 돌려보셔요. 하지만 나는 중요한 거는 내 의지와 인내가 아닐까 싶어요. 참고. <laughs>